안녕하세요. 저는 레몬 상담사예요. 오늘은 비타민C 가득한 레몬이 우리 몸에 얼마나 좋은지 알려드릴게요. 레몬은 비타민C가 풍부해서 피로 회복과 면역력 강화에 최고예요. 감기에 걸렸을 때, 몸이 피곤할 때 특히 도움이 됩니다. 레몬차로 따뜻하게 즐기거나 생레몬즙을 물에 섞어 마시면 하루 활력이 생깁니다. 요리나 샐러드에 넣어도 상큼함과 건강을 동시에 챙길 수 있어요. 레몬의 항산화 성분은 피부 건강에도 도움을 줍니다. 주름 예방, 피부 탄력 유지에도 좋아요. 꾸준히 섭취하면 건강한 생활에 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레몬은 혈액순환을 촉진하고 체내 노폐물 배출에도 도움을 줍니다. 심혈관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줘요. 레몬즙을 물에 타서 아침에 마시면 소화와 해독에도 도움됩니다. 단, 속이 민감하신 분은 공복에 바로 마시지 않는 것이 좋아요. 신맛이 강해 위가 약한 분은 속쓰림이 생길 수 있어요. 하루 1개에서 2개 정도 섭취가 적당합니다. 과유불급. 오늘은 레몬이 가진 건강 비밀과 다양한 활용법을 알려드렸어요. 더 좋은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